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타임즈입니다. 오늘 크리스마스죠. 십이월 이십오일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정말 다들 좀 가족들하고 좋은 시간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어, 크리스마스만큼은 업비트 자주 쳐다보지 마시고 좋은 시간 보내시기를 기원하고요. 현재 시간 저녁 여덟 시 이십 분입니다. 빠르게 핵심적인 내용만 짚어드리겠습니다. 오늘 비트코인 움직임을 보시면 계속 그냥 오십 케이 부근에서 어떻게 할지를 모르고 있습니다. 이 크리스마스이기 때문에 세력들도 다 놀러 갔겠죠. 어, 근데 이제 그 바이러스 때문에 그렇게 극적으로 놀지는 못할 텐데, 음, 비트코인 움직임도 그 극적인 움직임은 없습니다. 다만 계속 쏟아내려고 하죠. 나 너무 많이 올랐는데 나 좀 한번 쉬어갈게, 이런 느낌을 계속 줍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박스권이 보시면은 상단 오십이 케이, 하단 사십오 점 오 케이를 이렇게 해가지고 요 박스 내에서 계속 움직이고 있어요. 그래서 요게 이제 수평 라인인데 여기를 맞고 오십이 케이 맞고 떨어지, 떨어졌던 자리, 그 다음에 쭉 이제 하방 추세를 이제 팍 돌파를 한 이후에 강하게 상승 주고 여기서 오십이를 맞고 또 떨어졌죠. 예, 그래서 오십이에 강한 저항이 있겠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오십이를 돌파하는 순간 그것은 상당히 의미 있는 또 이제 시그널이 되겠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 못 뚫고 계속 횡보를 하게 되면은 여기서 쭉 한번 또 밀릴 수가 있겠죠. 오십 케이나 이제 사십구 케이까지는 요렇게 한번 쭉 밀렸다가 가는 그림 뚫어주고 요런 식으로 가는 그림이 충분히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어쨌거나 이 방향에서 방향성은 이제 딱 두 가지입니다. 여기서 계속적으로 지금 숏 꼬시기 무빙 같거든요. 난 떨어질 거니까 빨리 숏 잡아, 이런 식으로 개미들이 숏을 막 유도한 다음에 한번 내리 쏘, 이, 이 구간처럼 내려 쏟는 척 하면서 바로 롱으로 쏴버리면서 숏을 다 죽여버리는 short squeezing moving이 나올 것인가. 숏을 꼬시는 거죠. 아, 나 숏인데 롱이지롱, 이렇게 날려버리는 이 무빙이 나올 수 있겠다라는 것이죠. 이게 일 번이고, 이 번은 그냥 아싸리 조정 나오고 빌빌 대다가 시간을 좀 주고 가는 이 번 시나리오가 있겠다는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뭐 빨리 가냐, 좀 이제 좀 있다가 가냐, 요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조금 비트가 빠진다고 해도 전혀 걱정하실 필요는 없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일단은 지금 계속 좀 횡보장이고, 뭐 알트코인 시장도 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은 뭐 샌드박스 가장 힘이 셌다, 오늘 보시면은. 그래서 이 샌드박스를 우리가 지금 어 어쨌거나 없으신 분들은 조금이라도 일단은 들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도 다 들고 가고 있는 코인이고, 그래서 저희는 이때 지금 육천 원대부터 다 매수 사인 드렸습니다. 실제로 샌드박스를 이런 식으로 여기 보이시죠? 어, 불과 이제 이십삼 일만 해도 전부 다 육천 원대 샌드박스 다 사놔라. 이십삼 일이 언제였습니까? 요때죠, 요때. 쏘기 전에 요 바닥권에서 계속 일주일 동안 샌드박스 무조건 사놓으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샌드박스가 메타버스 대장주고 지금 디센트럴랜드보다 더 상품성을 인정받고 있어요. 그리고 샌드박스 내에서 게임을 생성한다던가 아니면 그 안에서 콘서트를 한다던가 여러 가지 경제활동을 통해서 광고를 한다던가 이런 활동들을 통해서 돈을 벌고 있습니다. 기업들이 NFT와 메타버스, 그 다음에 게임이 합쳐진 게 지금 샌드박스 생태계고, 그 샌드박스 내에서 굉장히 다양한 상업 활동들이 일어나고 있고, 더군다나 이 오미크론 시대에 사람들이 밖에 못 나가고 집에서 컴퓨터만 하는데 더욱더 이 샌드박스로 몰린다는 거죠. 그리고 샌드박스 단순히 차트적으로만 봐도 여기서 이렇게 쭉 올려주고 충분히 눌리고 이 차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자리인데 굉장히 그 올라가려는 힘이 강하다라는 거죠. 지금도 보시면은 오늘도 보통 이렇게 올려치면은 여기서 이제 쭉 올려쳤죠. 쭉 올려치고 내리면은 보통 이 정도까지 좀 내리고 여기서 횡보하다가 다시 이런 식으로 가는 그림이 나오는데, 얘는 올렸다가 내리려다가 바로 올려버렸어요. 그만큼 올라가려고 지금 얘는 올라가고 싶어 한다는 거죠. 코인 자체가 힘이 세다는 거죠. 그래서 이 샌드박스도 현재 이제 일봉상으로 봤을 때 여기가 이제 몸통 고점인데 구천오백 라인인데 이거 좀 있으면 이제 구천 원 요렇게 먹어요. 여기 이제 매물대 먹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돌파가 나온다는 거죠. 만 이천 원 자리까지는, 만 이천 자리까지는 우리가 이제 샌드박스를 충분히 한번 들고 가볼만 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쨌거나 이제 가장 힘이 세다. 오늘같이 비트가 빌빌대는 상황에서도 샌드박스는 역시 가장 힘이 셌고, 엔진코인도 제가 며칠 전 영상에서 없으신 분들 전부 다 사놓으라고 여기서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어, 엔진코인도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도지코인이 지금 바닥에서 꿈틀꿈틀 되는데 이 도지코인 관련해가지고 이렇게 이더리움 창시자 부테린하고 도지코인이 토, 포스 도입 협업을 발표하겠다. 지금 이런 굉장히 중요한 뉴스들이 도지코인 이 밑바닥 부근에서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일론 머스크 최측근 인사도 도지코인 재단에 합류를 했다라는 것이죠. 이게 누구냐면은 이 테슬라 이 머스크의 가족 업무를 오랫동안 해왔던 제러드 버셜 뉴럴링크라는 씨이오가 도지코인 재단으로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이 가족 관련 업무라는 거는 머스크의 거의 가족이나 다름없는 사람이라는 거죠. 머스크의 진짜 오른팔 중에 오른팔이라는 거예요. 가족 업무라는 거는. 가족들이 얼마나 민감합니까? 사적이고. 마치 이런 느낌이죠. 배트맨의 가장 최측근 집사 알프레도 할아버지, 뭐 요런 느낌이죠. 이, 이 배트맨이 머스크고 알프레드가 제러드 버셜, 이 정도의 최측근이 지금 도지로 넘어가서 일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요 도지코인에 대한 정밀 분석을 이따가 할 거니까 어, 영상을 좀 끝까지 봐주시고요. 여러분들 오늘도 굉장히 알찬 정보들 다 가져왔고, 자, 그래서 비트코인 좀만 더 살펴보면은 지금 좀 확대를 해보면은 이제 삼십 분 봉으로 봐도 계속적으로 뭔가 좀 숏을 주려고 하는데 화끈하게 내리지는 못하고 그렇다고 올라가지도 못하고 지금 계속적으로 이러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일단 긍정적인 부분은 숏으로 떨어지려는 하방에 대한 압력이 그렇게 아직까지 세지는 않다는 거예요. 막 이 구간이나 이 구간이나 이렇게 쏟았던 구간, 이렇게 쏟았던 구간은 생각도 안 하고 그냥 one way로 막 쏟았는데, one way로 막 쏟았는데 이 구간에서는 상당히 지금 오래 횡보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숏을 좀 꼬시다가 그냥 쏴버려서 숏을 다 죽여버리든지 좀 더 이제 옆으로 기다가 올라가든지 이런 이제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에 대한 이제 생각은 우리가 해놓고 있어야 되고, 다음 주면은 십이월이 끝납니다, 여러분들. 다음 주 금요일이면은 십이월이 끝나고 이천이십일 년도 끝나요. 그래서 연봉이 완성이 되는 주간이고 월봉이 또 마감이 된다라는 거죠. 비트코인 월봉을 보시면 지금 요렇게 생겼는데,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꼬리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굉장히 긍정적이겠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렸는데 꼬리가 점점 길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주봉이 또 굉장히 중요한 지표가 되는데, 여러분들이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요런 주봉, 요런 주봉, 요런 주봉 직전에 장대 음봉을 그냥 요 음봉을 그냥 잡아먹는 장대 양봉이 나오면은 그 이후에는 줄줄이 사탕으로 롱이 터지더라. 줄줄이 사탕으로 롱이 터질 수 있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 주 주봉이 이렇게 마감을 하게 되면은 일 주 이, 삼, 사, 오, 육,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가능하겠다라는 거죠. 칠만 달러. 그래서 요런 식의 상승을 지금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패턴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굉장히 지금 주봉상으로 이런 패턴 이후에 나왔던 상승을 우리가 충분히 기대를 해볼 수 있겠다라는 거예요. 내일이 일요일이죠. 주봉 마감인데 내일까지 물론 봐야 되겠지만 어, 급락이 나오지 않는 이상 이렇게 주봉이 마감이 되게 되면은 상당히 좋은 그림이 나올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 굉장히 긍정적이고, 또 이 구간에서 사실 머스크라든지 이제 페이스북도 마찬가지고 전 세계 최고 기업 씨이오들이 자사의 주식, 자기 회사 주식들을 엄청나게 팔아댔어요. 이런 전례가 없었다. 미국 씨이오들 자사주 대거 매도해가지고 현금 확보한 다음에 그 현금 가지고 뭘 할까요, 이 사람들이? 당연히 비트코인을 하겠죠. 뭐 하겠습니까? 주식을 다시 사? 아니죠. 비트코인을 하겠죠. 이런 식의 자금이 크립토 시장으로 흘러 들어오고 있고, 이미 이 사람들이 이런 바닥권에서 다 매수를 해놨기 때문에 이런 지금의 상승이 나오는 게 아닌가, 이런 합리적인 의심을 우리가 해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이 사람들이 주식을 팔고 그 돈으로 뭘 할까? 코인판이 돈이 되는데 당연히 코인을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머스크는 도지 파던데? 자, 그래서 도지에 대해서 좀 이따 좀 더 자세히 알아볼 거고, 일단은 제가 어제 영상에서, 자, 어제 영상이죠. 자, 알고랜드 천팔백 원대 알고랜드 제목에도 써놨죠. 알고랜드 전부 추천드렸고, 저희 멤버십 방에도 다 저점에서 다 잡아드렸고, 추천드리자마자 이제 이십사 일이죠. 이렇게 상승이 터졌죠, 알고랜드. 어, 어제, 어제 밤까지 해가지고 보신 분들은 이 상승을 분명히 보셨을 겁니다. 어, 분명히 최저점에서 다 잡아드렸습니다, 알고랜드. 자, 그 다음에 제가 요 며칠 영, 전 영상이죠. 자, 여기 보시면 카바, 카바 말씀드렸죠? 딱 삼 일 전에 카바 말씀드렸습니다. 카바. 카바도 전부 다 매수시켜드렸어, 멤버십방에서. 카바의 주봉도 굉장히 좋다. W로 바닥을 찍고 주봉상으로 이렇게 돌려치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겠다. 그래서 카바도 저희가 어 사천육백 원대에 좀 매수를 진행을 했고 지금 충분히 수익권 들어가 있는데, 요거는 뭐 좀 더 이제 보다가 오천이백 원 이상대부터 우리가 이익을 조금씩 팔면서 쭉 들고 가면 되겠다. 그리고 마스크 네트워크 제가 언제 추천드렸습니까? 자, 이십삼 일, 엊그저께 이십삼 일자에 분명히 마스크 네트워크 영상에서 쭉 말씀드렸죠. 마스크 네트워크, 커브, 레이븐 코인, 그래프, 파리 생제르맹, 신세틱스. 자리 좋다, 기가 막히다. 마스크 네트워크. 오늘 이렇게 마스크 네트워크 지금 십 퍼센트, 오늘 십 퍼센트 제가 추천드릴 때 샀으면 지금 이십 퍼센트 수익권 들어가 있습니다. 마스크 네트워크가. 자, 이런 확실한 종목들 지금 마스크 네트워크부터 해서 레이븐, 커브 다 올라가고 있어요. 커브. 커브도 이제 주봉 좋다. 커브 말씀드렸는데 계속 올라가고 있죠. 커브. 자, 레이븐도 이십삼 일부터 계속 지금 흐름 좋게 그려나가고 있죠. 파리 생제르맹도 잘 올라가고 있죠. 뭐 아직 제대로 된 찐 상승이 나온 건 아닙니다. 다 상승 준비를 지금 하고 있죠. 그래서 요런 좀 확실한 종목들을 제가 이제 딱딱 잡아드리면은 누구보다 빠르게 멤버십방에서 다 추천을 드립니다. 마스크 네트워크 이렇게 추천드렸고, 에이브도 보시면은 지금 멤버십방에 수익 인증 이렇게 쏟아지죠. 보십시오. 플러스 오십일 퍼센트 사백오십만 원 사가지고 백오십삼만 원 수익. 자, 마스크 네트워크 삼백오십만 원 사가지고 육십만 원 수익. 딱 이틀 만에 육십만 원 벌어버렸죠. 요런 좀 확실한 종목들, 매매 타점, 누구보다 빠른 코인 시장 정보들을 받아보시려면은 저 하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이삼공구 이육삼육 요쪽으로 성함만 보내주시면 되겠다는 겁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요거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어, 굉장히 큰 힘이 되니까 계속적으로 정보를 제공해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마스크 네트워크는 왜 이렇게 또 이제 상승이 나와고 너는 이런 걸 어떻게 알았냐? 자, 이렇게 뉴스들이 누구보다 발빠르게 움직이셔야 됩니다. 자, 매틱 고래 월렛에서, 매틱이 뭡니까? 폴리곤이죠. 폴리곤 고래가 마스크 네트워크를 엄청나게 매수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매틱 월렛에서 현재 가장 많이 구매하고 있는 토큰은 마스크로 나타났다. 마스크 네트워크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마스크 네트워크도 지금 고래들이 바닥에서 매집을 돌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현재 시가총액 사천오백억이고 암호화된 메시지를 보낼 수 있는 익명성 네트워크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마스크 네트워크도 어, 우리가 충분히 지금 좀 들고 가볼만 하겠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이미 저희는 이십 퍼센트 수익권이기 때문에 잘 이제 팔면서 갈 거고, 어, 그래서 어, 이십이 년이 계속적으로 더 기대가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드디어 도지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도지코인 차트인데, 자, 보십시오 여러분들. 도지코인 제가 이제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렸지만 일단 주봉상으로 결과적으로 여기 바닥 한번 찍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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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여기서 한번 찍어주고 여기에 이백 원을 최저점이 거의 확실시 되어가고 있는 상황이고, 이런 식으로 쓰리바닥을 찍고 올라가는 그림이 충분히 나올 수 있겠다라는 거예요. 지금부터 차트적으로 봤을 때 중요 정보는 제가 좀 이따 다시 말씀드릴 거고, 일봉상으로 봐도 골파고 상승, 골파고 충분히 상승 나올 수 있고, 이때 지금 거래량들 다 터져줬죠. 원래 여기서 이제 쭉 거래량 터져줬는데 비트가 빠지면서 이렇게 빠져버렸죠. 그리고 여기서 머스크가 한 번 더 살려줬죠. 도지로 일부 상품을 구매하게 할 것이다. 쭉 올라가고 그 다음에 한번 조금 빠지고 다시 올라가는 그림. 자, 그래서 어느 정도 도지도 지금 추세를 돌리려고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여기서 한번 살짝 더 빠질 수 있겠지만은 이 이후에는 결과적으로 계속적으로 이런 식의 상승을 그릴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 가장 중요한 이유가 어쨌든 간에 이더리움이랑 협업을 이제 들어가는 거고, 이 방식으로 이제 도입을 해서 결과적으로 도지코인이 업그레이드 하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도지코인의 로드맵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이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되겠다라는 거죠. 도지디피아부터 해가지고 C 라이브러리, 기가 월렛, 여러가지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 이제 staking 기능까지 해서 이더리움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이랑 같이 협력해서 개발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더리움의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이 누굽니까? 여러분들, 이 사람 지금 천재라고 불리는, 출생은 러시아예요. 러시아. 러시아에서 딱 태어났는데 이 부텔릭이 태어나가지고 러시아가 공산주의 국가니까 얘네 아빠가 러시, 이 부탈릭의 아빠도 과학자였습니다. 어머니도 과학자고. 그러니까 과학자랑 과학자, 머리 좋은 사람들끼리 만나가지고 애를 낳았는데 천재가 나온 거예요. 이십칠 세인데 지금 구십사 년생인데 얘가 나와가지고 얘는 어렸을 때부터 천재끼를 발휘하면서 일곱 살에 마스터하고 그 다음에 코딩하고 프로그래밍 쪽으로 완전히 간 거죠. 이 형상을 보십시오. 이 친구 완전히 누가 봐도 프로그래머 같이 생겼죠. 야, 굉장히 진짜 앉아가지고 컴퓨터만 하게 생겼는데 머리가 굉장히 좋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제 추측이겠지만은 이 비탈릭 부테린의 아버지가 어 좀 깨어 있었던 사람인 것 같아요. 그래서 러시아에서 계속 하다가는 장래성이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캐나다로 갔죠. 캐나다로 이제 이민을 가가지고 캐나다에서 비탈릭 부테린이 성장을 했는데, 이 비탈릭 부테린이 대학교를 이제 막 다니고 있었는데 그 당시에 이 부테린의 아버지가 그런 얘기를 했다라고 하죠. 너가 대학교 졸업하고 이렇게 하면은 일반적인 직장 들어가서 안정적인 삶을 살 수 있겠지. 하지만 그게 인생의 전부가 되겠냐. 여러 가지 길이 있다. 네가 가고자 하는 길을 가라. 이런 얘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중퇴를 해버렸어요. 워털루 대학교 일 학년 중퇴 여기 써있죠. 중퇴해버립니다. 그러고 나가지고 비트코인에 올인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비탈릭 부테린은 지금 이 이더리움 플랫폼으로 혁명을 일으켜서 이 세대 암호화폐 시대를 연 아이티 혁명가다. 전 세계적으로 가장 큰 영향력을 행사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천재였고 언어에도 소질이 있고 다섯 개 이상의 언어를 구사하고 그 다음에 재산은 사조 이상으로 어, 젊은 부자가 됐다. 이더리움만 삼십삼만 개 들고 있다.
그래서 이 비탈릭 부테린이 컴퓨터 광이기 때문에 예전부터 게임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라는 게임을 굉장히 많이 했다라고 합니다. 근데 어느 순간 자기의 캐릭터가 있었는데 그 캐릭터가 딜을 꽂아 넣죠, 넣죠. 상대방에게 데미지를 주는데 데미지가 어느 날 갑자기 안 들어가더라. 내가 정말 열심히 키운 캐릭터였는데 그게 다 중앙화 때문이다. 중앙 집권적인 이 게임 시스템, 뭐 중앙 집권적인 정부 이런 거를 떠나가지고 탈중앙화가 답이다라고 그때부터 생각을 하기 시작해서 결국에는 이제 비트코인의 길로 간 거죠. 그래서 탈중앙화를 향한 이 독립성을 이루는 게 암호화폐의 이상이라고 믿고 있다. 그런 얘기를 계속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중앙거래소에 대한 아주 비판적인 시선을 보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이제 비트코인 성향하고 맞는 거죠. 탈중앙화, 익명성, 그 다음에 중앙 집권적이 아닌 모두가 동등한 입장에서 거래를 할 수 있고 중앙, 중앙 권력적인 걸 거치지 않고 개인과 개인이 거래하는 게 비트코인의 정신이죠. 자, 그래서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의 차이는 그럼 뭐냐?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일 세대 암호화폐라고 한다면은 이더리움은 이 세대 암호화폐고, 비트코인이 블록체인 기술을 이제 기반으로 해가지고 개인과 개인의 거래를 한다라고 하면은 이 이더리움은 그 거래에다가 smart contract 기능을 더 추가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너한테 일 비트를 줄게 하면은 일 비트를 주는 건데, 이 이더리움에 있는 이 smart contract 기능을 이용하게 되면은 예를 들면 밤 아홉 시 이후에는 일정 금액 이후에는 출금이 안 된다고 설정을 해놓는다든지, 아니면은 너는 나이가 어리니까 하루에 영 점 일 비트만 뽑아쓰게 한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부가 기능을 추가를 할 수 있는 게 이더리움의 기능이죠, 여러분들. 그래서 그거를 이 비탈릭 부테린이 창시를 해가지고 지금 비트코인계의 거물이 됐는데, 이 거물이 지금 도지코인에다가 협업을 해가지고 같이 짝짝꿍을 한다는 거고, 머스크의 최측근 인사가 지금 도지코인 재단에 합류를 했다라는 거예요. 머스크 씨이오 가족 업무를 하던 이 사람이 도지 재단으로 들어갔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이 비탈릭 부테린하고 머스크가 손을 잡았다라는 거죠, 결과적으로. 그리고 도지코인에 대해서, 그러니까 도지코인이 단순히 처음에는 밈코인이고 별다른 기능 없는 그냥 이제 재미삼아 만든 코인이다라고 시작은 했지만, 결과적으로 머스크의 작전 코인이었다는 게 다 뭐 아시는 내용이죠. 그래서 머스크가 쭉 바닥에서 사놓고 엄청나게 뛰어보내고 펌핑해서 제대로 한번 해 먹었는데, 바닥권에서 다시 한번 재작전이 들어갈 수 있겠다라는 거예요. 그게 이제 설거지로 보여질 수도 있겠지만은 어쨌거나 이 도지코인이 이 당시에는 단순히 머스크빨, 거기다가 이제 밈코인 초창기 펌핑 어, 로 해가지고 엄청나게 펌핑을 줬다라고 한다면, 이 이후에 나올 펌핑은 이더리움과의 협업, 비탈릭 부테린의 기술력, 그 다음에 도지코인의 이 로드맵 발표에서 나왔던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와 머스크 최측근 인사가 도지 재단으로 들어감으로 인해서 이 구간에서 나오는 펌핑은 도지코인이 단순한 밈코인이 아니라 엄청난 기술력을 바탕으로 좀 인정받는 기술력 있는 코인으로 거듭나는 거듭남으로서 나오는 상승이 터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도지코인에 대한 뉴스들이 계속 나오는 부분이 저는 이제 단순한 찌라시가 아니다. 이거는 아, 비탈릭 부테린이 들어오고 머스크 최측근 인사가 도지로 들어가. 그리고 도지코인이 로드맵을 막 발표를 해. 그리고 바닥이야. 지금 차트적으로만 봐도 도지코인은 매력적인 구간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도지코인 시가총액이 지금 딱 삼십 조인데 이 삼십 조가 물론 비싸다면 비싸다고도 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도지코인이 쭉 가격이 떨어졌을 때 여기서 가격 방어를 머스크가 직접 했어요. 트위터를 쓰면서 나는 도지코인으로 테슬라의 상품 일부를 살 수 있도록 하겠다, 액세서리를. 근데 이게 시작이거든요, 여러분들. 이거에서 점점 더 그 범위가 넓어질 거예요. 이 도지코인을 사용할 수 있는 범위 자체가. 그리고 비탈릭 부테린도 들어왔고 머스크가 핸들을 잡고 있고, 여러분들 도지 파더라는 그 지칭을 하는데, 그리고 얼마 전에도 제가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이렇게 십이월 이십삼일에도 잭 도시랑 막 애들이 트위터에서 어 나는 뭐 이더리움을 반대하지 않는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도지코인 얘기하는데, 머스크가 빌리 마커스 트윗에다가 내가 이거 이것이 내가 도지를 지지하는 이유 이런 얘기도 했고, 지금 이렇게 스페이스X, 머스크가 진두지휘하고 있는 스페이스X에서도 계속적으로 민간 유인 우주선 발사 성공, 어 뭐 오월이지만 계속해서 스페이스X 인공위성까지 쏘고, 어? 머스크가 어 이거 우주선 빨리빨리 개발해야지, 더 늦어지면 우리 파산한다. 계속적으로 이 우주 개발에 대한 계속적인 푸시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얘네들이 스타링크라고 해가지고 위성이랑 다 엮어가지고 우주로 가려고 하는데 화성 협곡에서 다량의 물이 또 발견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이 있으면은 어찌 했던 간에 여기서 인공적으로 마을을 만들고 영화 마스에서처럼 그런 이제 일도 충분히 가능한 거고, 그러니까 스페이스X가 발사에 성공을 하고 여기에 발을 디디는 순간 머스크가 트위터를 하겠죠. 아, 우리는 성공했고 화성에 착륙했고 이제 여기에 마을을 만들 거다. 그리고 도지코인을 화폐로 쓸 것이다. 때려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도지코인이? 개떡상이 나오겠죠. 천 원? 이천 원에서 삼천 원까지도 갈 수 있겠죠, 여러분들. 도지코인이. 저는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있다라고 봅니다, 여러분들. 물론 시간은 걸리겠지만 이게 궁극적으로 머스크가 추구하는 청사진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최근에 나오는 일련의 뉴스들을 종합해본 결과, 그리고 머스크의 도지 사랑을 결, 종합해본 결과, 야, 이거는 두 천재가 만났죠. 비탈릭 부테린과 머스크가 손을 잡고 도지코인 가지고 뭘 할까, 여러분들. 이 천재들은 일반인들의 생각을 항상 뛰어넘고 불가능을 현실로 만들어버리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들. 그리고 그 사람들이 도지를 사랑해요, 여러분들. 이거는 우리가 무조건 지금 코인을 하는 사람들로서 도지코인은 지금 우리가 무조건 들고 가야만 되는 코인이다라는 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시간은 걸릴 수 있어도 지금 심상치 않다라는 거죠. 지금 이 일련의 움직임 이후에 최근에 이 네 시간 봉 기준으로 봐도 여기서 머스크가 이제 어 한번 쏘아 올리고 다시 한번 올라가는데 좀 있으면 여기 매물대까지 올라가죠. 이백육십 돌파하면은 이렇게 이제 계속 올라가다가 물론 왔다 갔다 하겠죠. 왔다 갔다. 비트 떨어지면 또 떨어지고 왔다 갔다 하겠죠. 하지만 결과적으로 이 큰 그림을 봤을 때 도지코인은 그 미래의 성장성이 좀 충분하다라고 좀 보여지는 부분이에요, 여러분들. 야, 그래서 도지 홀더분들 조금 이제 좀 힘내셔도 되겠다. 어, 물리신 분들도 이제 많이 계시고 있고, 뭐, 일단은 이 도지코인 뭐 비트 때문에 좀 떨어지긴 했지만 이 도지코인의 미래가 굉장히 밝을 수 있겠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일 인치인데 일 인치도 제가 지금 좋게 보고 있어요, 여러분들. 쭉 빠져가지고 여기서 이제 푹 내린 다음에 바닥을 기다가 올라갈 수 있는 그림을 좀 여기서 한번 만들어주고, 비트가 또 빌빌 되니까 한번 눌렸다가 이 차 상승이 나오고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는 그림이 나올 수 있겠다는 거죠. 일 인치는 DeFi, 탈중앙화 프로토콜을 제공하는 이 DeFi 계열의 코인이기 때문에 이제 또 내년에 또 DeFi가 더욱 핫해진다라고 하는데, 충분히 일 점 사조 시총도 아직까지 그렇게 어, 큰 시총은 아니죠. 코인판에서 일 조면 글로벌 코인인데. 그래서 이 일 인치도 여기 보시면 푹 빠지고 어, 여기서 거래량 한번 힘 주고 조금 눌렸다가 이 차 상승 나올 수 있겠다라는 거죠. 일 인치도 충분히 한 사천 원까지, 짧게 보면 사천 원, 길게 보면 오천 원까지 충분히 노려볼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또 비트코인이 이제 단기적으로는 오 점 칠만, 그 다음에 조금 더 이제 시간은 걸릴 수 있겠지만은 상승을 하면서 어 십만 달러까지 이상 오르게 될 것이다. 그래서 사십육만 명의 팔로워를 보유한 트레이더가 또 이렇게 예측을 했죠. 일단은 오만 칠천을 갈 것이고, 오만 칠천이면은 여기죠. 요 자리까지 한번 쳐주고, 그 다음에 이제 칠만 간다고 그랬죠. 자, 칠만, 느린 속도로 칠만, 그 다음에 십만을 갈 것이다. 뭐 요런 식으로 이제 쭉 갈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비트코인이 쉽사리 빠지고 있지 않다라는 거는 일단은 조금 긍정적인 시그널이긴 해요. 뭐 크리스마스라서 뭐 거래량이 이제 많지 않은 이유도 있겠지만, 예, 버거 형들은 좀 이따 다 일어나겠죠. 한국이랑 반대 시간이니까. 그래서 크리스마스 선물로 갑자기 여기서 쭉 쏘아 올리는 그림이 나왔으면 좋겠다. 아, 요런 말씀을 드리면서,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일 년의 도지코인을 향한 어떤 머스크와 비탈릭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다. 그리고 차트적으로도 도지코인은 바닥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 일단은 지금, 그리고 샌드박스도 지금 계속 계속적으로 이제 더 올라갈 수 있겠다. 힘이 굉장히 좋다. 요런 말씀 드리면서 제가 요런 정보들 여러분들 누구보다 빠르게 여러분들께 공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단에 전화번호로 성함만 남기시면 다 공급해드리고, 여러분들 메리 크리스마스고 좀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 어쨌든 이십이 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진짜로 이제 일주일도 안 남았는데 이십이 년엔 진짜 돈 복사 하셔야 돼요. 어, 마지막 기회일 수 있어요.
이십이 년 상반기 미국이 금리 인상하는 오월 전까지가 어, 엄청난 기회일 수 있겠고, 그 기회의 장 속에서 이 코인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는가에 따라서 적절한 대응을 통해서 우리가 시드를 최소 천만 원이면 오천만 원까지, 일억이면 오억까지, 오억이면은 이십억 이상 불릴 수 있는 그런 장이 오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비트가 지지부진해도 저 코인타임즈 팀과 어, 여러분들 같이 해가지고 수익 확실하게 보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어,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코인타임즈였습니다.